제가 얼마 전에 속보로 전해드렸던 내용이긴 한데요. 자, 채굴 비용. 자, 이렇게 높아질 것이다. 지금 얼마죠? 비트코인 42,900달러 정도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비트코인이 떨어져가지고 37,000 밑으로 떨어진다. 이러면 채산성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코인을 아무리 채굴해도 채굴자들이 다 떠나가게 되겠죠. 큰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산재되어 있습니다. 과연 비트코인은 언제 오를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항상 이 코인을 연구하고 있는 우리 연구소장입니다. 제가 연구를 항상 하다 보면서 이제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질문을 많이 해요. 자, 그래서 반감기 요즘에 가장 큰 이슈이기 때문에 반감기 언제 될 것 같으세요? 오, 4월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네, 그거 아닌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대놓고 이런 그냥 달력들이 있어요. 자, 67일 후에 반감기 됩니다. 여러분들 준비하세요. 지금 보상 자체가 6.25개인데 3.125개로 줄어드는 이 블럭 하나당, 네, 비트코인이 3개밖에 안 나와요. 자, 지금 몇 개씩 나오죠, 여러분들? 정확하게는요, 하루에 920 BTC 정도가 매일 채굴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매일. 그러면 반감기 이후에는 몇 개 채굴되죠? 네, 460개가 채굴이 되는 겁니다. 확 줄어들었네요. 그러면 그때는, 지금은 채산성들이 너무 좋아요. 왜? 이거의 절반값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줄어들게 되면 분명히 이거보다 더 떨어질 수 있죠. 하지만 이거보다 더 떨어지면 이제 채산성이 안 나와가지고 더 이상 채굴을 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자, 지금 왜 이렇게 비트코인이 안 올라가고 있을까요? 채굴자들에 의한 여러 가지 내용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조금 더 거시적으로 좀 볼게요. 어마어마한 이 전력 소비량을 나타내고 있다. 네, 자, 미국에서만 지금 쓰는 전기량의 2.3%. 이게 얼마만큼 많은 거냐면 유타주 전체 가구 공급에 공급할 수 있는 전력금은, 이러면 우리가 딱 이해가 잘 안 되지만 그냥 경기도, 네, 경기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까? 경기도 우리 550만 가구 정도 되죠. 경기도에 준하는, 미국 내에서만 경기도에 준하는 전력 소비를 비트코인 채굴에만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그래서 미국 에너지부에서 니네 소비량 다 보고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중국이 이제 채굴 금지를 했죠. 그러고 나서 어디로 다 갔습니까? 미국으로 갔어요. 근데 미국에 또 어디로 갔어요? 하필이면 다 뉴욕에 모였어요. <laughs> 왜 그랬습니까? 미국 내에서도 이 전력을 감당할 수 있는 거는 뉴욕주밖에 없어요.
자, 뉴욕주 인건비 비싸요? 싸요? 자, 인건비가 상당히 높다. 네, 그러면 상대적으로 채굴 비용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자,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산업 자체를 규제하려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비트코인 채굴에 따른 사용량은 새로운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죠. 벨기에나 호주 뭐 이런 나라 국가 전체의 에너지 사용량의 30%를 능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치권에서는 야, 니네 채굴자들한테 30% 이상의 세금 더 부과해. 지금도 채산성이 별로 맞지 않을 수 있는데 30%를 더 부과해? 이거 어떻게 됩니까? 네, 의도적으로 이 채굴자들이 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리던가, 여태까지는 그래왔죠. 채굴자들이 많이 끌어온 경향들이 있었어요. 자, 미국 내에서 뭐 2%, 3%만, 미국 내에서 수요의 2.3%만 이런다라고 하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요, 여러분들 그냥 한 전 세계 1%가량이 비트코인 때문에 지금 전력을 소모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네, 여기 나오네요. 자, 여기 보시면 전 세계 전기 수요의 거의 0.9%. 네, 그리고 그리스나 호주의 총 전기 소비량과 맞먹는다. 엄청난 거죠. 근데 문제는 뭡니까? 앞으로 더 높아질 수 있다. 자, 왜 그런지 봤더니 캐나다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습니다. 채굴 업체의 대상으로 전력 공급 차단은 합법이다. 뭡니까? 아, 니네 우리가 전력 공급 안 해줘도 괜찮아. 불법 아니야. 라고 아예 뭐 명시를 해버렸어요. 아예 그렇게 판결이 나버렸어요. 그러면 캐나다에서 이렇게 나왔으면 앞으로 다른 나라에서도 전력 공급이 끊긴다. 네, 그러면 할 말 없는 거예요. 이게 합법이 되어버렸다는 거. 앞으로 채산성은 더욱 맞지 않을 수 있다. 자, 그러면 지금 뭐 때문에 코인이 안 오르고 있을까요? 채굴자들이 떠날 준비를 하고 있다. 네, 언제? 이제는 채산성이 맞지 않는다라고 판단되면, 자, 이거 다 털어야 되잖아요. 인건비도 하나당 하루에 한 개씩만 채굴을 하더라도요, 37,000불이 나갑니다. 자, 지금 37,000불, 거의 비트코인 하나 채굴하고 나면 4천만 원의 비용이 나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팔면 다 그냥 가지고 있습니까? 팔아야 되겠죠. 이거를 매일같이 하루에 900 비트코인이 자, 시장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원래 갖고 있던 것들도 덤핑으로 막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던지고 있다. 자, 채굴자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고래에 해당된다고 보면 돼요. 우리는 뭡니까? 네, 우리는 개미죠. 네, 여러분들과 저는 그냥 한낱 개미입니다. 채굴자들은 고래의 성향을 갖고 있는데 이 고래가 언제 다 떠납니까?
지금 떠나고 있나요? 아니죠. 지금은 절대 안 나가죠. 왜? 지금은 채산성이 맞으니까요. 언제 다 떨어집니까? 다 털고 나갑니까? 반으로 절감되는 반감기가 있고 나서 그 다음에 다 던지는 데까지는 적어도 6개월에서 8개월은 소요가 된다. 그때 채산성이 맞지 않는 거에 따라서 우리는 던지고 나갈 거를 예측하고 있어야 한다. 이때 던지고 있는 것들이 다 받아줘야, 던지고 있는 것들이 소비가 돼야 그때서야 비로소 올라가는 게 찐 반등이다. 이게 그냥 단순히 지금만 그럴까요? 아니에요. 자, 예전부터 그랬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일정 기간 이 물량을, 자, 여러분들 이 물량을 소화하는 구간이 필요합니다. 자, 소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6개월에서 8개월, 적어도 1년 정도 후에는 그때 오르더라. 네, 반감기 된다고 여러분들 바로 오르는 거 아니에요. 아직은 그렇다고 실망해서 안 할 필요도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시면 돼요. 자, 그 기다리는 기간 동안에 저희는 또 좋은 코인 가지고 수익 내고 있으면 됩니다. 자, 수익 내고 있다 보면 언젠가 6개월 후에 그때 불장 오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번에 돈 많이 벌면 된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불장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오늘 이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그 동안에 뭐 하면서 돈 벌어야 돼요? 잘 모르시겠는 분들 있죠? 자, 그거 제가 여러분들 계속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은 코인들, 상장할 수 있는 코인들, 그 다음에 정보력을 가지고서 운영하는 상장할 수 있는 코인들 제가 정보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거 궁금하시다라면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앞으로 오르지 않는 거에 대해서 실망하실 이유 전혀 없다, 그죠? 자, 4월이 됐는데 왜 안 올라요? 5월이 됐는데도 안 올라요? 자, 절대 안 오릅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이전 영상 보시면 ETF 승인되면 저희 절대 안 오릅니다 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이제는 아시겠죠? 자, 왜 안 오르는지 이유 다 설명드렸죠. 제가 말씀드리는데 4월, 5월에 오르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오히려 좀 더 떨어질 수 있다. 많은 물량 소화해야 된다. 자, 그동안에 우리는 돈 벌고 있으면 된다. 뭘로 버냐? 네, 좋은 코인들, 우리 정보력 가진 코인들로 벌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기가 막히는 정보력 문자로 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여러분들 정보력 이렇게 보내주시면 좋은 정보력으로 가지고 있는 자, 코인들 몇 가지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수익 많이 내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